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교회에서 수련회가 있어가지고 수련회를 가는 길이에요. 가는 길에 풍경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렇게 찍었는데 거의 오클랜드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를 운전하고 간 것 같아요. 가자마자 이제 짜장밥을 준비해야 돼가지고 밥을 준비하는 장면을 또 이렇게 찍어봤어요. 밥을 준비하는 동안에 사람들이랑 좀 놀기도 하고 저는 식사 당번이어가지고 양파를 썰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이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잘하고 있네.
잘하고 있다고?
잘하고 있어.
빨리 빨리.
파. 같이 해줘야지. 파.
와, 진짜 이거 하루 종일 못 먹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어느 세월에.
잠깐만, 잠깐만.
몇 시인데? 안 됐잖아, 아직.
12시 5분.
아.
근데 한 12시 반 정도에 먹을 생각이었어.
어. 12시 반까지 안 될 것 같은데.
안 나는데.
아직 짜장은 안 열었는데.
완성. 새 오빠가 만든 sunny side up. 완성.
네, 이렇게 짜장밥이 완성이 되고 청년부들끼리 같이 점심 먹고 숙소 배정도 받고 또 MBTI 검사까지 받으면서 조별 모임으로 서로 교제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였습니다. 이 오빠는 곧 결혼을 한 오빠인데 되게 재밌는 오빠예요.
민오빠.
<laughs> 민호 오빠라고. 여기 보시면은 네, <laughs> 이렇게 손까지 흔들어줍니다. 이 친구는 성재라고 저랑 학원에서 같이 일도 하고 제가 되게 많이 아끼는 동생이에요. 저랑 역시 MBTI 성격도 똑같더라고요. 완전 ENFP. <laughs>
민석이 연락
7월 13일 날 군대를 가는 교회 동생이 있어서 이날 페이스톡을 또 했습니다. 오늘 날짜로 군대를 가게 되었어요. 민석아, 잘 갔다가 뉴질랜드 다시 올 때 또 보자. 누나가 데려갈게. <laughs>
하나, 둘, 셋.
오빠 자기소개 해줘요.
뭐라고?
자기소개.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기소개를 해달라고?
네.
누구한테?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아, 지금 영상 찍는 거야?
네.
이름이 뭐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창호라고 합니다.
몇 살이십니까?
둘, 셋, 셋.
노코멘트 할게요.
노코멘트? 오빠 양말에 대해 설명 좀 부탁드려요.
금귤 컨셉이에요.
아유, 깡깡이요?
낑깡이라고 하죠?
깡깡이?
낑깡이요.
낑깡.
금귤.
금귤, 낑깡.
금귤.
아주 패션 센스가 어마어마하시네요.
아, 아니에요. 선물 받았어요.
아, 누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누구한테 선물 받았나요?
아, 친한 자매한테 선물 받았어요.
아, 자매님.
얼마나 친한가요, 자매랑?
아, 거의, 아니, 친동생으로 여깁니다.
자, 이제는 일단 뭐 나중에 선보는 걸로 하고 그 레크레이션
어.
본명을 밝힐 수 없어서.
준비하신 분들 나와서 진행하시죠.
네. 레크레이션.
또 우리 교회 진행자 성재가 앞에 나가가지고 레크리에이션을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되게 재밌는 게임들 많이 했던 것 같아요. MBTI 궁합별로 조를 짜가지고 맞는 사람들끼리 하는 게임이라서 그런지 더 재밌고 서로를 잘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이 게임은 6명, 이 조는 7명이네요.
3초, 3초, 3초 할게요. 3초.
7명이 각자에 대한 내용을 다 적은 다음에 그 각자 적은 내용을 기본 토대로 해서 어떤 사람에 대한 건지 우리가 알아맞히는 게임이었어요.
3초 할게요. 3초. 아, 죄송해요. 없어요. 3초. 3초. 인원 얼굴 확인하시고. 갈게요. 3초.
되게 재밌는 게임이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첫 번째 질문, 3초 첫 번째 질문. 나는 어렸을 때 검도를 했다. 자급 수료.
그 수료증 가져왔나요?
아니요. 나중에 단톡방으로 올려주세요. 그거. 나중에 단톡방으로 올려주세요.
검도?
네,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
검도
고등학교 때 아이비리그 대학 투어를 다녀왔다. 대학 투어를 다녀왔다. 고등학교 때 아이비리그 대학 투어를 다녀왔다.
자, 일단
하버드, 뭐 예일, 뭐 등등.
이거 알아.
아이비리그.
이거 아니야.
세 번째, 나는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다.
수연이. 학교 했던 것 같아. 저
네 번째, 독학으로 바이올린을 배워서 오케스트라 6년을 참여했다.
세 번째 뭐였어? 바리스타 자격증. 바리스타 자격증. 독학 바이올린. 바리스타 자격증, 독학 바이올린.
이게 네 번째 질문이에요. 다섯 번째 질문, 장학금 4개를 받았다. 장학금 4개를 받았다.
장학금 4개.
여섯 번째 질문, 가수 팬클럽 회원으로 공개 방송을 2년 이상 다녔다.
이거 누군지 알겠다. 희준다.
자, 마지막, 200불 이상 택시비를 내봤다. 이것도 팩트 해야 돼요. 이거 200불짜리 영수증 해야 돼. 그리고 200불 이상 택시비를 내봤다. 이거 하루, 이거 이 질문, 이 질문 하루에요?
바리스타 자격증 왠지 다 같이 쓴 거 아니?
하루에.
왠지 상호 형 아니야? 상규가? 아, 진짜로?
자, 다시 처음부터 읽어드릴게요.
검도?
첫 번째 질문, 나는 어렸을 때 검도를 했다.
검도.
자급 수료. 두 번째, 고등학교 때 아이비리그 대학 투어를 다녀왔다.
장수 같은데 장수?
뭐 하버드, 예일 등등. 세 번째, 나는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다. 네 번째, 독학으로 바이올린을 배워서 오케스트라 6년을 참여했다. 다섯 번째, 장학금 4개를 받았다. 여섯 번째, 가수 팬클럽 회원으로 공개방송을 2년 이상 다녔다. 마지막, 200불 이상 택시비를 내봤다. 총 질문 7개죠, 그러면? 7명.
자격증 4개? 아니야.
앞에 성재가 말했던 그 7개의 각자에 대한 내용으로 누가 어떤 거일지 알아맞히는 게임이었는데 저희 조는 거의 반절도 못 맞췄던 것 같아요. 되게 이미지랑 다른 매력으로 그 각자의 능력이 뽐내져가지고 <laughs> 되게 재밌었어요. 성재가 이런 게임을 짜느라 수고했죠. 역시 우리 교회의 MC 유재석 할만하죠?
이제 바베큐 파티.
괜찮지가 아니고 괜찮아지겠지.
아, 해가 벌써 졌어. 아까 레크리에이션 했던 그 사회자.
자, 제대로 삼겹살도 먹고 와, 먹고 싶네요.
장로사님 요리 경력이 몇 년이신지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노래 뭐 듣고 싶은 거 있어? 뭐야?
한 300만 년 되는 것 같습니다. 요리 경력이.
이거 좀 위험한 발언이신데.
아, 그런가요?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습니다. 예.
아, 김치 볶으시는 스킬을 한번 보겠습니다.
김치요?
네.
조명은 필요 없습니다. 별나는 스킬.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요.
아, 그래?
다행이네.
아니.
집 떠나와 열.
김치 삼겹 먹어야지.
와.
어떻게 안 먹어?
설마?
다들 저녁을 다 먹고 이제 다 같이 특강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아까 인사했던 민오빠 무척 졸려 하는데 보시면은 잠잘 준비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눈을 뜬 것 같기도 하고 감은 것 같기도 하고 참 애매하죠잉? 강도사님은 이렇게 또 열심히 특강을 하시고 계시고 졸렸는지 <laughs> 민오빠는 일어서가지고 여기 일어서는 사람들 되게 많죠. 다 졸렸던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졸림을 떨쳐내지를 못하고 일어서서 특강을 듣고 계십니다.
지영이 오빠가 크리스피 크림을 사오셨어요.
아, 뻘쭘해. 민망해.
맛 표현 좀 부탁드려요.
아, 이런 거 못하는데. 이거 민호가 막 잘하지 않나?
민호 오빠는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리액션? 리액션 너무 못해.
나도 집었어. 저도 하나 집었어. 저도 하나 집었어.
네. 집으셨어요? 어떠셨습니까?
롱블랙이 땡기는 맛이에요. 롱블랙이 땡기는 맛.
아, 오케이, 오케이. 시작.
<clears throat> 크리스피 크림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글레이즈 맛을 또 사오셨네요. 한번 이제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우. 방송 해봤나봐.
대박. 너무 맛있습니다.
야, 방송 해보신.
정말로 롱블랙이 땡기는 맛이에요.
어.
강도사님께서 각자 조끼리 묵상 나눔할 시간을 주셨는데 혼자 무엇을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창문에다 쓰시나 궁금해가지고 또 제가 가봤죠. <laughs> 갔는데 오! 뭐지? 하고 보는 순간 김성재, 박영준, 바보. <laughs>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하늘의 그림 교회 최고. 다음날은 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파를 했어요. 여기 김성재도 그리고 저도 이렇게 있습니다. Hello. 이제 다시 집으로 갈 준비를 하고 제 붙임머리를 성재가 굳이 또 이렇게 장난을 치겠다고 이렇게 하네요. 네, 이렇게 재밌던 수련회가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 네, 너무 유익하고 즐거웠던 청년부 retreat 1박 2일이었습니다. 1박 2일 동안 영상을 많이 찍지는 못했는데 영상 보시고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또 혹시나 궁금하신 거나 뉴질랜드에 관해서 알고 싶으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 그리고 또 인스타그램으로 다이렉트로 보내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그럼 다음에 봐요. 빠이빠이.